I wish you Merry Christmas 맞나요? <laughs> 가사 모르겠네. 일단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이고요. 자, 올 연도 마무리를 하나 둘 잘 만들어 가야 되는 그런 시기네요. 어, 콜이 많으냐 오늘 우리들의 기대치는 높죠. 하지만 매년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는 그닥이었어요. 그닥. 제 기억에는 그래요. 또 잘 타신 분들은 또 좋은 기억을 갖고 있으실 건데, 그래도 오늘 나왔으니까 또 열심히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함께 가실게요. 호이자 호이자. 없는 와중에 잘 타봅시다. 자, 어젠 비가 와갖고 그래도 단가도 조금 좋게 해갖고 올라온 것 같아요. 시민으로 진량 찍었어요. 차라리 진량 가면은 초저녁 콜이라도 있으니까 이동할게요. 금액은 이만 원입니다. 이동합니다. 부산 있네요. 부산 부산 갑시다. 오잉? 부산을 잡긴 잡았는데요. 법인콜 십일만 원이고요. 뭐 전동이랑 상관이 없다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laughs> 삼, 사십 분 정도 대기가 있어요. 자, 요거는 손님이 따로 챙겨 주시기로 하셨고요. 요금은 십일만 원. 어, 부산 가면은 열한 시 조금 넘지 않을까 싶은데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육 분입니다. 음, 제가 싫어하는 곳 중에 한 곳이 부산, 울산. 그렇죠? 그래도 갈게요. 대구에 뭐 콜이 없을 거고 멀리 가야지 늦게까지 합니다. <laughs> 내일 크리스마스 또 가봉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원래 진량에 딱 떨어지면은 아까 대구사랑, 대구시민 뭐 이런 쪽에서 보면 진량에서 나가는 콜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걸 보고 왔는데 하나도 없어요. 자, 운행시간 이십 분 정도 운행을 했는데 절 기다려주지 않죠. 콜은. 갑니다. 가갖고 또 살려주대요 <laughs> 할 수도 있지만은 가보도록 할게요. 죽는 건가? 어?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착지가 육백 미터 밖에 안 되네요. 해콜지입니다. 오. 서울에 어제는 이십 킬로미터 반경 안에 콜이 막 수백 개가 있었다는데 오늘은 다섯 개밖에 없대요. 그리고 울산도 지금 폰이 고장났나 하면서 <laughs> 울산 기사님이 그러시네요.
야, 오늘 가면은 이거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죽겠는데요. 살려줬대요. <laughs> 미리 외치고 갈게요. 살려줬대요. 이거 나 빼고 다 인디언 밥이 아니고 내가 그냥 인디언 밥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삼십 분 대기에 가면 열한 시가 넘는데 불안불안하네요.
가시면 되니까.
아, 네. 아유, 아, 아유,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먼 길 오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조심히 가십시오. 어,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는 광안리 앞쪽에 있는 아파트에 도착했고요. 어이구, 손님이 팁을 또 만원을 주시네요. 대기비, 대기 삼십 분에 이만 원, 그리고 팁도 만 원 받고 해갖고 총 십사만 원짜리 요금으로 광안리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이요 열한 시 십 분입니다. 저는 빨리 어플 켜고 다른 쪽으로 이동하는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의 따끔한 레이저 맛을 봐라. 예. 아니, 여기 백 미터 앞이네요. 광안리 해수욕장이 아파트에서. 와, 이 골목 안쪽으로 가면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자, 즐길 줄 아는 자를 이길 수 없다 했으니 저는 진정 즐길 줄 아는 챔피언이 되겠습니다. 자, 푸단이라는 거를 한번 써볼까요? 저도 <laughs> 두 장 있어요. 이번 주에 한 개 탔어요. 카카오. 우와, 광안대교가 앞에 보입니다. 우와, 어, 쓰리디인가? 뭐지? 다리가 왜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었지? 자, 우와, 산타 엘이디 등까지 있고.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Once bitten and twice shy, I keep my distance, but you still catch my eye. Tell me, baby, do you recognize me?
아, 명지동에서 울산 달동. 이야, 오만 이천팔백 원. 이건 뭐라도 타야 되나? 어디서 뜰지 모르. 지금 완전 기분이 낚시하는 기분이에요. 낚시하는 기분. 어? 티맵 자동에서 월성동 잡았어요. 실수 육만 사천 원 갑니다. 반갑습니다.
대구
예, 예, 대구입니다.
맞아요? 아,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현재 시간 두 시 이십구 분입니다. 여기는 월성 보성 일 차 아파트고요. 잘 도착했어요. 오토크루즈 걸어놓고 잘 왔는 것 같아요. 어, 이쪽인가? 들어와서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왼쪽 있을까? 아, 이쪽 맞네. <laughs> 나는 길치인가 바보인가? <laughs> 월성동 이편한에서 파동으로 넘어갑니다. 거기 가서 퇴근콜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콜입니다. 진정 즐길 줄 아는 당신이 챔피언입니다. 챔피언, 두두두두두 챔피언. 아, 여기 파동이고요. 수성못 인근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현재 시간 세 시 일 분입니다. 수성못 방향으로 두산동으로 해서 황금동 쪽에서 하여튼 그 안에 뜨는 콜 잡아서 무조건 퇴근콜만 잡아서 퇴근하도록 할게요. 자, 다섯 번째 마지막 퇴근콜 잡으러 이동합니다. 자, 퇴근콜 잡았고요. 지산동아 스포츠센터에서 우반 강촌마을 집 근처로 떨어지네요. 자, 가볼게요. 업소콜은 음료수나 물이나 하나씩 돌락하면 잘 주세요. 자, 여기는 우반 강촌 마을이고요. 운행 완료했는 시점 세 시 삼십이 분입니다. 법안로로 해갖고 슝슝 왔어요. 어, 오늘 뭐 저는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상 제가 한 부산을 한, 한 열 번을 갔다면 대구를 찍어 갖고 오는 게 한 두 번 정도 있었는 것 같은데요. 사실상 오늘 진짜 운이 좋았어요. 뭐 단가가 좀 떨어지는 걸 잡고 좀 부산 기사님들한테는 똥콜인데 뭐 저한테는 황금 같은 콜이었어요. 사실 조금 뭐 똥콜은 똥콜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도 <laughs> 좀 이해해 주십시오. 어, 그리고요, 어, 잠깐만 내려가서 얘기하자.
매년 크리스마스 이브 날은 제가 느낀 바가 원래 콜이 없어요. 뭐 연말이라 해갖고 그 내일 공휴일이라 해갖고 콜이 많다고 하는데, 콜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그렇지 않고요. 크리스마스 이브는 가족분들과 지내는 시간들이 많아야 되니까 그래서 콜이 그만큼 없더라고요. 부산에 사실 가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하면은 답이 없죠. 그래서 진정 즐길 줄 아는 당신이 챔피언입니다, 뭐 그런 말 했는 거고요. 사실은요, 다시는 부산 안 가요. 내가 미쳤지. <laughs> 그냥 대구에서 타면 될걸. 뭐 그래 가갖고 운 좋게 그냥 왔을 뿐이지. 자, 저는 오늘 여기서 퇴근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연말 마무리도 잘들 하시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 오늘 크리스마스네요. 안녕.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하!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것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챔피언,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